안녕하세요. 패션테크놀로지 발표할 시각정보 디자인학과 이삼 학번 이라영입니다. 목차는 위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쓰리디 버추얼 패션에 대해서 조사해 보았는데요. 어, 다양한 쓰리디 소프트웨어를 통해 디지털 의류를 설계하고 가상 공간에서 피팅할 수 있으며 물리적 제약, 제작 없이 즉시 수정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제작 전 문제점을 미리 예측해서 시간, 비용, 자원을 절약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스마트 섬유는 어, 전기, 열, 빛, 압력 등에 반응하거나 정보를 감지하고 전달할 수 있는 기능성 섬유입니다. 센서나 전도성 물질이 섬유 구조에 통합되어 옷이 단순한 피복을 넘어 사용자의 생체 정보 측정, 온도 조절, 조명 등 다양한 기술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쓰리디 버추얼 패션 사례입니다. 최근 다양한 온라인 쇼핑, 쇼핑 플랫폼에서는 쓰리디 아바타를 활용한 가상 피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사진 또는 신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바타를 생성하고 옷을 실제처럼 입혀볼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서 반품률을 낮추고 소비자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하고, 디지털 환경에서는 피팅 경험은 온라인 쇼핑에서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쓰리디 패션 기술이 이제 패션쇼의 구, 구현에 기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메타버스에서 런웨이, 아바타 워킹, 착장 애니메이션 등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쓰리디 의상 설계, 시뮬레이션이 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원단을 쓰지 않아도 옷의 주름이나 움직임, 재질감까지 정밀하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디지털 패션 브랜드에서도 실제 옷을 제작하지 않고 오직 디지털 환경에서만 착용 가능한 의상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옷들은 엔에프티 형태로 판매되어 구매자는 이제 메타버스에서 아바타에게 옷을 입히거나 자신의 사진에 합성하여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는 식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리적 소유 대신 디지털 소유라는 개념이 새롭게 등장하여 패션 소비 방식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창의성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시장으로 확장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스마트 섬유의 사례입니다. 이제 엘이디 발광 의상 같은 사례가 있는데요. 어, 이 드레스는 착용자의 움직임이나 주변 음악 박자에 따라 엘이디 패턴이 실시간으로 변화하여 의상 스스로 빛과 패턴을 연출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서 옷이 단순한 피복을 넘어서 퍼포먼스의 일부로 가능하며, 이제 시각정보 디자인 관점에서 봤을 때 어, 움직임과 조명의 인터랙티브한 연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섬, 다음은 섬유 내장 displace입니다. 이제 섬유는 이 섬유는 옷감 자체가 빛을 내면서 패션뿐만 아니라 건축, 자동차, 인테리어 등 다양한 시각 디자인 응용에도 확장, 확장되고 있다는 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패션 이외에도 이러한 움직임이 직조 기반 패턴 디자인과 디스플레이 인터랙션 레이아웃 등 어, 저의 전공인 시각 디자인에도 많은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함께 고민하고 파악해야 된다는 점을 발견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열 반응성 온도 조절 섬유입니다. 어, 이러한 섬유는 특히 스포츠웨어나 야외 작업복, 의류 분야에서 기능성 헬스케어 의류 등에 많이 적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착용자의 체온이 상승하면 자동으로 땀을 흡수하고 빠르게 증발시키며 동시에 금속열 전도층을 통해서 피부 표면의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서 체온을 약 이 점 팔 도까지 낮추는 효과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쓰리디 버추얼 패션의 사회적 가치와 역할입니다. 이제 쓰리디 버추얼 패션은 앞서 말한 것처럼 실제 원단을 사용하지 않고 디지털로 의류를 제작함으로써 샘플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단 낭비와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는 기후위기 시대의 디자이너와 소비자가 모두 실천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패션 방식으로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모두를 위한 패션입니다. 이제 디지털 패션은 옷 소유 방식과 소비 방식을 재정의하게 됩니다. 이제 누구나 온라인에서는 자신의 신체와 무관한 아바타에게 원하는 옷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신체 사이즈, 성별, 장애 유무와 관계없이 동일한 패션 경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는 단시, 단지 기술적인 진보를 넘어서 사회적으로 소외되었던 이들에게 패션을 통한 자기 표현의 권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쓰리디 버추얼 패션의 미래 전망입니다. 이제 디지털 패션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서 메타버스 공간에서 지속적인 변화, 변화와 진보를 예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 에이아이, 브이알, 에이알 기술에 따라 사용자는 쓰리디 아바타로 가상 런웨이에 참여하고 디지털 옷을 착용한 상태로 실시간 인터랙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소비자들은 메타버스에서 지속적으로 스타일을 바꾸는 대체 불가능한 옷장을 소유할 수 있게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음은 포용성과 자산화된 개성의 시대를 이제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엔에프티 기반 디지털 패션은 사용자가 실제 착용하지 않아도 디지털 자산으로서 의류를 소유할 수 있게 합니다. 이를 통해 패션은 단순히 입는 물건이 아니라 투자 자산적 가치를 가진 데이터화된 아이템이 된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 판매를 넘어서 소비자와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과 경험을 만들어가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smart textile의 이제 미래 전망입니다.
앞으로 스마트 섬유는 환경과 기술을 동시에 고려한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폐의류에서 수집한 섬유를 재활용하면서도 이 섬유에서 전도성 소재나 센서 구조를 결합해 에너지의 저장, 발전 기능까지 갖춘 옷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의류가 단순히 입는 용도를 넘어서 에너지 자립형 장치가 되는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섬유는 환경과 기술을 동시에 고려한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발전된 것입니다. 폐의류에서 수집한 섬유를 재활용하면서도 이 섬유에서 전도성 소재나 센서 구조를 결합해 에너지 저장, 발전 기능까지 갖춘 옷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각정보 디자인학과 이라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